아, 오늘 뭐 이스라엘 관련, 네, 그렇지, <laughs> 반대 집회가 좀 있는데, 예. 오늘의 주제는 베이지북입니다. 뭐 백서, 청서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뭐 제일 유명한 북 중에 북이 바로 베이지북 아니겠습니까? 네, 연준에서 에프오엠씨 한 하기 전에 이제 발표하는 경기 동향 보고서인데, 어, 이번에 경기 동향 보고서는 상당히 의미심장합니다. 어, 고용이 일단 둔화된 걸로 나타났고요. Layoff, 그러니까 정리해고를 비롯해서 그 인력 감축이 이제 기업들의 불확실성 고민 때문에 점점 이제 현실화하고 있다는 부분을 명확히 얘기했거든요. 그리고 물가 인상 pass, passover라든가 그래서 이제 아, pass-through, 그 기업들의 이 관세 비용 증가에 대한 소비자 가격 상승, 그러니까 뭐 가격 인상, 뭐 관세 전가라고 하죠. 그게 이제 또 각 지역에서 많이 현실화하고 있다는 내용도 담겼어요. 이제는 관세로 인한 어떤 미국 경제에 대한 영향이 어 단순히 이제 소비 심리에서만 뭐 함축적으로 아니면은 그냥 앞으로 이럴 것이다라는 불안감으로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실제 이제 경기 동향 조사에서도 나타나고 있고, 이게 일종의 경제 현상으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게 됐다는 점입니다. 아, 그 점에서 에프오엠씨 회의가 이제 이십팔 일, 이십구 일 열리잖아요. 두 주 전에 보통 이제 이 베이지북이 발표되는데, 이 베이지북 이번 발표 내용을 놓고 상당히 많은 갑론을박이 있을 것 같아요. 그 에프오엠씨 안에서. 일단 첫 번째, 그 마이런 같은 이제 친트럼프 인사들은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빅 컷을 해야 된다. 뭐 물가 인상에 대한 대응보다는 고용 둔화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된다는 어떤 입장을 강조할 것 같고, 제롬 파월 의장도 사실 어제 발언에서는 상당히 네, 고용 둔화가 심각하다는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는 관세가 물가를 올리는 효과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고용 둔화를 부르는 효과로 이제 자리 잡았다는 겁니다. No fire, no hire가 이제는 뭐 단순히 잠깐 지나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어떤 하나의 경영 지금 현상이 돼버렸다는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정말 앞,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으니까 더 투자를 해야 할지 아니면 감축을 해서 현금을 아껴놔야 될지 판단이 어렵다는 거예요. 사실 뭐 예를 들어 식용유업계 예를 들어볼까요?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그 발표하면서 대체자가 될 수 있는 기업들은 호재가 되셨겠지만은 중국에서 식용유를 수입한 업체들은 굉장히 큰 타격을 입었을 겁니다. 그런 게 이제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게 바로 요즘 현상이라는 거죠.